울프 죽었는데요, 같이?
오, 자비 없네. <laughs> 이름은 우드 토템이라 착할 것 같은데, 아, 제가 조종하는 게 아니라서.
예?
쟤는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예.
새끼. 씨. 아, 뭐야? 왜 목표가, 아, 연기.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여기도 연기 있어요?
이쯤 네. 스카이 샷 되나? 아, 된다. 아, 여긴 된다. 아, AP 모자르네. 지금, 아, 마방 다 까였는데. 받아라, 베리지. 얍! 얍! 그렇지. 얘가 Circle of Protection 들어가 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개꿀잼 몰카. <laughs>
일단 시야가 안 보이거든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괜찮아요. 근데 이제 다 잡았어요. 얘 하나 남았거든요. 이거 근데 왜 Hellfire인데 블레스 걸었는데도 불이 안 꺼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그 불이 아닌가? 이거 버그 아닙니까? 솔직히? 돼지는 그렇게 해서 껐는데 인간은 안 돼?
뭐 던질 거 없나, 나? 이 독 플라스크 던지면 체력 회복할까요?
다른 방식으로 꺼야 돼요? 아니 그래도 블레스도 원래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다른 애들은 다 블레스 하면 꺼지는데 얘만 안 꺼진다는 게.
되나? 어,
왜 힐을 시켜주시죠?
힐이 될 줄 몰랐어요.
아니 갑자기? 언데드에다가 화염이라서 이거 사실상 더블 힐 돼갖고 지금 체력이 쭉 차는데.
아, 맞다. 쩍 차버렸네?
<laughs> 이거 뭐지? <laughs> 개꿀잼 몰카인가? 자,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완전 난장판이네요. <laughs> 지금 리얼 난장판이다.
아무 생각 없이 던져버렸는데. 예.
아, 이제 먹구름 꺼져서 다시 돌아가야겠다. 뭐하냐? 토템 박을 수 있나? 오케이. 이거를 우드 토템, 우드 토템이 나무 위에다 하면 되는 건가?
풀 위에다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돌 위에다 하면 뭐 되지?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우드 토템이네.
오, 우드 토템이네? 뭐지? <laughs> 쓰레기를 나무로 바꾼 힘인가?
뭐지?
카펫 종류가 많아져서 헷갈린다고요? 아, 우드 토템은 그냥 무속성. Immune 100% 넘는 순간 힐돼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얘네도 200%라, 200%라. 날렸다. 아, 얘 넌 턴 끝내고 너 필요 없어.
어, 나한테 오네?
얘 피 밟아도 힐되네요. 오, 그러면 지금 사실상 계속 제자리 걸음한 것 같은. 자, 물리 공격이 답이다. 이런 애들은. 스카이 콩콩샷.
아, 좋아요.
뺨!
죽어라 이제 제발.
오케이.
그렇지. 끝났네요.
어우, 아파요.
빠르게 회복하고. 아, 그러면 어떻게 들어오시죠? 이제? <laughs> 저밖에 안 되나요?
몰라요.
저밖에 안 되는, 어?
못 들어가죠.
저 위도 못 올라가네. 아, 저 위도 올라갈 수가. 아, 내가 내려가서 말 걸어봐야겠다. 야,
음,
뭐야, 불 어떻게 꺼? 아니, 불 어떻게 끈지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끌어왔는데. Historian
올라갈 수가 없네.
끌 방법이 없나? 시체를 보면 나올라나? 폭발 화살이네. 방법이 없나? 피 위에 위치시키라고요? 아, 그 다음에 블레스를 쓰면은 blessed water 돼서? 아, 그래야 되나? 아, 약간 독특하다. 어떻게 그렇게 자세하게 해야 되지? 피 위로 올라와 봐.
어? 나오세요.
진짜요? 잠시만요.
문 열었어요.
예. 야.
아, 여기 시체, 아, 이거 두개골이 문 여는 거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제가 문 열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이 짓을 했어? 물론 브라쿠스겠지. 그럼 <laughs> 그림은 심하게 크다. 그게 아니고.
아, 이 시체들이 있으면 문을 열 수 있구나. 혹시 오시면서, 예,
아, 피 위에다. 네.
오시면서 막 시체들이 있었어요?
네. 없었어요.
그래요? 시체들 먹으니까 해골을 주는데 그 해골로 문을 열 수가 있네요.
그래서 넌 necromancer였어? 아니면은 뭐 흑마법의 뭐 연습 재료였어? 아, 사서였어?
여기 뭐지?
진짜?
아, 갈 수가 없네.
오. 그래서 거기에 대항했다가 이렇게 된 건가? 해석 안 해드려도 되죠? 대충 이 밑에 한글도 비슷한 것 같은데 위에 내용이랑? 뭘 발견했을까?
네. 사실 작중 시점으로 1000년 전 사람인데 이제 와서 이렇게 <laughs> 그가 했던 만행이 나온다는 게 웃기네요. 야, 오랜 시간이 걸렸고 브라쿠스는 사라졌어. 너가 그런 걸 말 안 한다고 해서 뭐 도움이 되는 게 없어요. 브라쿠스 실패했지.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1의 주인공들이 잡았거든. 무엇을 아, 이거를 내가 강요해서 알아낼 수 있구나. 좀 협박식으로. 폭력으로는 안 된다고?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여기서 나가라고? 풀어줘서 이 순간이 올 것이라고 의심했어? 그렇다기보다는 이렇게 풀려날 줄 몰랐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고. 갔네? 사라졌네? 네. 우선 세빌, 아, 아따가. 세빌 일로와. 아이고, 어떻게 열어 이거. 열쇠가 없어.
아, 세빌 못 와요?
아, 제가 장갑을 대신 껴주면 돼요.
아,
텔레포트는 정답이다. Teleport is life. Come on.
사기예요, 이거. <laughs> 텔레포트.
Real. 아, 그거 배울 걸 그랬어요. 굳이 장갑 안 끼고 사실 배워도 되는데.
아, 일로 오세요.
네, 잠시만요.
제가 문 다 열어드렸습니다.
이제 좀 제대로 된 장갑 좀 끼고. 뭐였지? 내가 뭐 끼려고 그랬지? 장갑이 바뀐 것 같은데? 상관없겠지. 해골 수치가 제한돼 있어서 막 열면 안 되고요. 근데 텔레포트 있으니까 편법이 무궁무진해요. 인정합니다. 세빌 왜 안 오지? 세빌? 아, 내가 안 붙였구나. 일로와. 뭐야, 세빌? <laughs> 세빌 파워파니? 그냥 내가 불러야겠구만.
아, 밑에 뭐가 있지?
텔레포트가 진짜 약간 사기인데 사기 같지 않은? 뭐 어차피 싸우는 건 똑같이 싸워야 되고 하는데 단지 이제 좀 해결 방식이 늘어나는 거죠.
<laughs> 말하는 석상 있는데 왠지 싸울 것 같아서 말 더 안 걸었고요.
그리고 보통 아, 진짜요?
예, 갑시다.
어디 있어요? 말하는 석상?
여기요.
석상이랑 싸워요?
모르겠어요. 무서워요.
저희 보고 벌레래요.
네, 저희가 완전 여기를 망치는 쥐새끼처럼 표현되는데, 첫 번째 누르면 싸울 것 같긴 해요. 내 존재가 미안해.
<laughs> 미,
이렇게. 어? 어? 이 새끼 꺼내버렸어.
아,
아, 이 새끼야. 씨.
아,
어? 어? 이 씨발. 개새끼. 아!
예.
저기 포탈 열렸네요? 포탈 뭐예요?
포탈 몰라요. 들어가 보려는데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저쪽 방향에서는.
아, 씨. 해골 썼는데. 해골 어디서, 아, 해골 여기도 있다. 아, 해골 여기도 있구나. 이거 버튼 누르면 되지 않을까? 버튼이 어딨지? 여기 누를 수 있는 버튼 없나?
이 쪽문은 뭐예요?
아, 저길 누르면 되나?
옆에 쪽문도 있네.
잠시만요.
그, 초개님 앞에 쪽문 있어요.
왜 안 풀려? 아, 진짜요?
네, 앞에 쪽문 있는데요?
아, 거기 내려가 봤었는데
예, 뭐 없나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아닌데? 여기 안 생겼는데? 저기 어떻게 열지?
그냥 텔레포트로 오실 수 없나요?
아, 그것도 되는데. 여기 쥐도 있다. 잠시만요. 도달할 수 없어? 아, 그래. 일로 내려오면 뭐였더라? 진짜? 아, 일로 넘어왔지? 아, 그러네.
위엔 뭐 없나?
여기 열 수도 있나? 아, 잠겨있네. 이걸 열고. 어? 피했지. 무빙샷 오지지? 자, 잠깐만요. 금방 갈게요.
예.
가능합니다.
Careful now, that's a trap.
함정 다 피해. 아니, 피하라니까.
Careful, I've spotted a trap.
그렇지. 알았어요. 뭐야, 이거 어떻게 열지? 아, 저걸 쓰는구나. 일로 와봐. 이거를 홑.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해골 챙기고. 아, 해골 이렇게 여는구나. 됐다.
네, 해골로 문 열더라고요.
안 돼. 아! 아!
아, 아,
아!
많이 맞으시네요.
<laughs> 됐습니다.
잘 봤습니다. 예.
아, 이제 갈 수 있어요.
네.
예. 사실 이렇게 열고 싶어서.
Another skull.
가자. 개 같은 거. 포탈 저는 못한다는 얘기죠? 뭐야, 뭐야. 일로 와.
포탈이 안 타지더라고요.
저 한번 해볼게요. 혹시 언데드 안 된 걸 수도 있으니까. 아, 저기 위에서 대화할 수 있네요. 타졌는데요?
어, 타져요? 왜 난 안 되지?
저 타야겠다. 전 절로 가볼게요.
아, 이거 어디예요? 무슨 이상한 데 오셨는데? 아, 여기도 두개골이 있네요.
모르겠어요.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나도 한번 가봐야지. 나 왜 안 되지?
반대편으로 나갈 수도 있네요. 아, 두개골도 있고. 왜 이 새끼 안 오지? 왜 합성이 오다 말어.
포탈 들어가서 끊긴 거 아니에요? 나 왜 안 들어가지지?
됐다. 아, 저 위에 가골 머리 누르면 돼요.
아, 그렇구나.
오, 오, 상자. 오, 체스트, 체스트. 오, 아이템! 난리 났구만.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구나.
Bloodsucker도 배웠네요.
아, 블러서커 저도 있는데.
Bloodsucker 아시죠?
네, 저 있어요.
제가 근데 메모리 셀로 아까워서 내비두고. 양손검 얻었어요. 확인 안 된 거. 아, 한손검이네. 아, 한손검 안 쓰잖아요, 저희.
예.
우선은 확인할 수 있으니까.
뭐 더 이상 없네요, 여기는. 다른 거.
네, 이거 보상 놓치고 갈 뻔했네요.
음.
게이득. 야, 확인. 뭐야. 우와, 옵션 좋은데. 옵션 진짜 딱 제라마님을 위한 옵션인데.
아, 그래요?
한손검이네요.
아, 이런.
양손만 올리셨죠?
네. 초기하는 거 없나요?
뭐 어디 있다고는 들었는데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 여기도 포탈이 있거든요? 그거 두개골로 여기 좀 열어주세요.
어디요?
여기, 이쪽 바깥쪽. 제가 있는 쪽 여기요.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바깥에 있다면서요? 여기 아니에요?
아, 여기 아니에요. 저 있는 쪽 거기 말고. 이쪽 바깥쪽.
아, 거기 저 포탈 타본다고요?
네네. 이쪽은 제가 그 열어놨기 때문에.
오케이. 얍.
<sighs> Another skull crumbled to bits.
포탈 타봐요. 탔나요?
뭐지? 네. 엥? 엉뚱한 데로 왔어요.
아, 초기화는 3챕터부터. 스바. 괜히 따라왔다. <laughs> 어? 아, 다시 나올 수 있네요.
예.
나오면 또 이상한 장소에 도착. 굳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건 괜히 사서 고생하고 있네. 좆됐다. <laughs> 내려갈 수가 없나? 못 내려가나?
여긴 뭐 있지?
이거 이렇게 쳐서 맞춰봐야겠다. 이거 치면 뭐 될 것 같은데. 초기야, 일로 와봐. 너가 해야 돼.
어? 아, 여기 해골 아니네.
아, 이거
진주네.
초기화 된대요? 모르겠습니다. 저도 루머로 들은 거라. 왜?
뭐 아무거나 맞춰봐. 아, 이 잔디들이 처맞고 있네.
어디세요? 그냥 다시 돌아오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이거 근데 여기 뭔가 궁금하긴 하잖아요. 이건 뭐지? 아, 이럴 때는 텔레포트 대신에 또 쓸 수 있는 고양이 소환. 고양이랑 위치 바꾸기. 그렇지. 좋아. 해보자.
I think I'll stay off that particular device.
저기 일단 해골이 있는데요?
뭐야 이거? 아, 이거 해골 챙겼어요. 개이득.
제가 이거 딸깍해서 그런가 봐요.
뭐야? 스승님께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네.
뭔 소리야? 갑자기? 내가 뭔가 보상을 다 풀었나?
아, 해골 다 찾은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요.
일단 여기
오, 대단한데 약간.
이쪽 문 열어요. 예, 저 있는 쪽으로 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디 계시죠?
저 바로 위에, 네.
아, 이문이요?
일로 오시면 됩니다. 제 타워를 조사해보죠. 아, 그나저나 저 석상이랑 싸울까요?
해골 하나 아끼라는데요?
아, 그래요?
좆됐다. 다 썼는데?
다 썼는데?
보물상자 먹으려면 하나 아껴야 된대요. 다 썼는데. 조졌다.
타워나 조사합시다.
<laughs> 그냥 안에 들어가면 되지 않나요?
네.
세빌 따라오겠지? 따라왔네.
여기거든요. 여기서 포커 치다가 다 가셨거든요.
다 뒤졌죠?
예.
제가 좋은 곳에 보내줬어요. 제 몸속.
갑시다. 저장됐나요?
아, 아니요. 하겠습니다. 차 한 잔. 차 한 잔 하고 가라고 해골들이 준비해줬네. 티타임 오졌다.
딸깍 뭐지 이거? 어머나, 어머나.
네, 확인하셨네요.
예.
<laughs> 아, 여기 함정이 가득하니까 조심하셔야겠어요. 저희 우선은 따로따로 다니면, 아, 상관없겠다. 선제 전투니까. 자, 석상들 말 걸고 다닐까요? 여기도 그거네. 성소네. 일곱신. 뭐야, 이 끝이야?
아, 뭐 이동 안 하나 봐요.
나랑 손잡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석상이?
어, 저기 그림들이 있다. 아, 그림 다 털어가죠.
아, 얘한테 뭔가 손 비슷한 거 올려주면은
어, 근데 그림이 약간 제작진 얼굴 같은데?
되나?
아닌가? 되게 동양인 같아 보이는데?
어디요? 동양인 얼굴이면 왜 제작진 얼굴이 되죠?
<laughs> 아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뭔가 친근해 보여서.
제작진들이 이렇게 생겼다는 말인가요?
<laughs> 이게,
<laughs> 이거 누가 봐도 머리 두 개 달린 오우건데.
예?
뭐죠? <laughs> 머리 두 개 달렸잖아요.
머리 두 개 달린 오고요?
뭐, 몸 하나에 머리 두 개 달렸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말고 안쪽에요. 그 그림 말고요. 안쪽에 걸린 거.
아, 여기요?
예, 예. 아, 되게 친근한 인상들이어서.
한 명은 <laughs> 그러네요.
아, 이거 술,
그리고 글씨도, 아, 이거 글씨 너무 작그마갖고 잘 안 나오네. 듀크 스티븐 칠링, 글씨 너무 작어. 씨, 안 보여요. 이건 더 작아서 안 보이네. 이거 인벤토리로 옮겨와서 읽어야겠다. 예, 이 그림은 나의 모든 것. 듀크 스티븐 청계. 그 눈은 당신이 가는 곳마다 따라오는 것처럼 보이네. 귀신 그림들이네.
어, 웜 테이머? 이거 뭐야? 촉수 소환하는 건가 보다.
오, 어디다 쓰는 걸까? 심플 노래. 제작에 쓰인다고? 제작 안 되는데? 자, 무장 두루마리. 아, 종이 챙겨야겠다. 저희 스크롤도 이제 슬슬 만들어야죠.
아, 예.
여기 뭐 없는데? 이 그림들을 써서 여기서 뭐 탈출하나? 여기 안에 잠겨있네요, 누구?
좀비에 좀비.
안녕?
딱히 여기 뭐 없어 보이는데요?
아주 오랫동안 먹지 않은 것 같다고? 이거, 얘 위험한데? 얘 언젠가 튀어나올 것 같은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미리 죽일까요?
여기서 막 뭐 건드리다 보면은, 오, 철의 여인. 이거 유명한 건데, 아이언 메이든.
어, 조심하. 네, 그럴 줄 알았어.
게이들. 아야. 이 거미. 이씨. 서적. 아, 여기도 종이 있구나.
Careful! I spotted a trap.
어, 트랩 있네요.
쟤는 어떻게 해야지 풀려나지?
Careful, that looks dangerous. But maybe I can disarm it.
이걸 열어야 되나? 잠겨있네. 이 안에 뭐 있지? 이거를 어떻게 해야 열 수 있지? 아, 열 필요가 없겠다. 씨, teleportation 장갑 다시 껴야 되잖아.
아, 뭐야. 안 터지네? 뭐 이런 게 다 있어.
<laughs> 갓 teleportation 찬양해. 아야. 뭐 함정 발동하셨어요?
아니요?
내가 했나?
그러신 듯.
제가 했나봐요.
예.
빠르게 챙기고 나가야겠네.
저 좀비 빨간색 됐어요. 좀비 문 열렸는데요? 초계님?
그러네요. 아, 일로 들어오면 열리나 보다. 괜찮아요. 뭐 전투 안 됐으니까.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일로 나오고. 아야. 아, 이거 반사 데미지도 받았네. 한번 쉬고. 아, 여기서 쉬는 거 안전하지 않아? 아, 쟤 때문인가? 얼른 나가야겠다. 도망쳐. 피해! 그렇지.
일로 오세요. 여기.
쉬고. 좀비 버리고 가자.
벽을 타서 오시면 쥐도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제가 말해보겠습니다. 안녕. 페트리푸스 레투스. 너는 뭐 길을 잊은 것 같진 않네. 왜 그렇게 냉소적이야?
문 열 수 있네?
약간 흑인 악센트네. 이 장소에 대해 알고 있는 게 뭐야?
우물이다. 와, 저 어디 가는 거지? <laughs> 우물 보면 이제 불안한데.
몰라? 어? 아, 혈액장미 얘기해준다. 혈액장미나 마녀 또는 죽은 사람들에 대해 알지 못해? 어, 혈액장미 나 갖고 있는데. 네가 말한 그 존재하지 않는 혈액장미가 뭐야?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츤데레식으로 알려주는구나. 어, 다시 나에게 그렇게 친친대줘. 어? <laughs> 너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걸 빨리 말해줘.
뭐야? 어머, 누구세요?
You have done me a great service.
어, 위더모어네요?
위더모어다.
Now, allow me to help the source barrier that blocks your way.
와, 개뜬금없다. 여기서 나오는구나. 아, 이래서 퀘스트가 안 끝났구만.
Still have enough power to allow
아, 도와줄 수 있게 해달래요.
존나 신기하네. 어, 그럼
It shall be done, then.
이 지금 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우와.
와, 이거 진짜 갓겜이다. 진짜 생각도 못한 곳에서 위더모어 튀어나오네.
와.
거기다가 개연성도 맞아요, 딱딱. 그냥 개뜬금없이 튀어나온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요. 브라커스 타워니까 여기.
네. 고마워갖고 나타났네. 아, 그라티아나도 잘해줄걸, 이럴 줄 알았으면. 언젠가 나타나갖고 잘해주는 건데. 그 영혼들도 다 그냥 소스 포인트로 쳐먹고 저기 깨 부셔버리려고 그랬는데. 조졌다.
여기 나가는 길인가 봐요. 여기 우물이 있어요.
우물하면 추억이 있는데 말하는 우물.
너한테 뭔가 마술적인 설득을 해야지 너의 문제를 풀어줄 수 있나?
와, 두개골 더미 엄청 많네.
Subtext를 읽으라고? 마법은 죽일 거야. Gentle wish rather. 아, 마법을 얘한테 쓰면 얘가 죽을 것 같나 봐. 영웅 지문 해야겠네. 아, 위더모어 소울자 끝났나 보다.
네,
이거 그냥 열리고 끝나나 봐요.
네. 이거 혹시 저장 좀 한번 해주시고 이게 우물 한번 나가고 싶거든요.
원래 이게 그냥은 안 열리는 건데.
나가도 되나?
어디 가요? 우물로 가요?
여기.
아, 이 우물 원 때도 봤는데 대화하는 우물 아니에요 또?
그러니까요. 근데 대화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You approach a decrepit well and step down into its toothless black mouth.
어, 뭐야? 진짜 대화하네? 아유, 잠깐만요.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No sooner has your head crossed the rim than weak voices begin to echo from the depths.
Wishing Well이라고 one 때도 있었고 이 게임이 우물 fetish 있었고
뭐야? 물 달래요.
싸울 것 같은데 여기 배틀그라운드 같이 생겼는데요?
물 달래요, 물.
뭘 달라고요?
네. 물을 줘야 되나 보네.
물 없는데?
물화살 같은 거 없어요?
물 아무 물화살 방금 썼죠.
아, 레인 스크롤 있으신데요?
물
세빌?
이걸 얘한테 쓰라고요?
예.
The well remains as dark.
물 달라는데.
그런 식으로 되나?
어차피 저장했잖아요. 제가 피해 비려 내릴 순 없죠. 물 채워졌다.
되네.
You see the tangled remains of three corpses, a mixed mass of bones and skin, from which three skulls protrude.
세 개의 시체가 얽혀있는 뼈와 세 개의 두개골이 뛰어나와 있는, 한마디로 당신은, 아, 이거 한국어로 애매하다.
They address you in unison, their voices a drone-like blend.
어쨌든 세 개의 시체가 그 약간 좀 희미한 목소리로
We thank you for the water. We bless you for the water. We thank you for the end of torment.
물 줘서 고맙대요. 아, 저희가 이 물을 뿌려줌으로써 뭐 세 개의 영혼을 풀어줬나 봐요.
음.
자, 이전 거를 못 봐서. 누가 너한테 이랬어? 브라쿠스 렉스겠지?
아, 너무 뻔한데요.
그럼. 저 오지게 오지게 업적 오지네. 빌 게이츠인데 거의? 이씨. 뭐 하다가
Wrath and terror. We displeased the king. The truth we spoke. His fortune told.
아, 뭐 충원했다가 당했나 보다.
No divinity would he be.
하긴 왕이었으니까.
And so he entangled our bodies and cursed our throats.
약간 타락한 divine이었지.
Smote the brothers of Balladur.
얘네가 Brothers of Baladur였나봐요.
We thank you for the water. We bless you for the water. We ask you for the fare.
뭐 fare가 뭐지? 뭐 돈 준다는 건가 우리?
The fare, the toll, the levy.
통행료?
The people of Balladur must be buried with coin.
아, 자기가 죽을 때는,
Coin for the pathkeeper that leads the dead to the kingdom beyond.
얘네가 죽을 때는 돈이, 노잣돈이 필요하다고 돈 달라는 것 같은데요?
음,
Spare us coin.
돈 달래요.
Grant us coin.
<laughs> 얘네 특징이래요.
The further the
이 사람들
아,
pathkeeper takes us.
Brothers of 뭐라고? 뭐시기는 돈을 먹어야 된대요.
발라두르, 예.
이제 물 주니까 돈 달래네 이제. 그래?
Sweet Savior,
많이 줄게.
관대하게 주죠. 예.
friend of death and fiend of life, how much will you give?
네, 그래. <laughs> 저기 지옥 가갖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어.
We thank you again. We bless you again.
아, 그거에 맞는 아이템을 주나?
The wealth of the dead.
그러겠죠?
Pathkeeper, keep us. Pathkeeper, guide us to the long-awaited kingdom we
자, Pathkeeper가 안내해주는 한에서 자기들을 기다렸던 왕국으로 돌아간답니다.
Laden with the burden of the coin you gave them, the brothers of Balladur sink.
잘 가.
잘 가.
갔대요. 무슨 벨트냐? 오, 양손 올라가네요. 이거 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래요?
Retribution도 하나 올라가고 양손 두 개나 올라가네요.
Physical armor 뭐예요? 몇이에요?
21.
어, 좋아요.
제라마님 쓰시고 그 쓰시던 거 저 주시면 돼요.
네네.
<laughs>
드렸습니다.
뭐야?